곰돌이 푸 캐릭터가 나오는 영화 크리스토퍼 로빈 포스터 디즈니 홈페이지 캡처 서울는 연합뉴스 차병석 기자는 곰돌이 푸 캐릭터가 나오는 미국 극장판 영화 신작이 중국에서는 상영될 수 없을 전망이다. 미국 연예 매체 할리우드 리포트는 삼 일 현지 시간 디즈니의 크리스토퍼 로빈 이 중국 당국으로부터 상영 허가를 받지 못했다고 보도했다. 이 영화는 한국에서는 곰돌이 푸 다시 만나 행복해 라는 제목으로 오는 시월쯤 개봉 예정이다. 할리우드 리포트는 중국 당국이 상영 불가 사유를 공개하지 않았다고 밝혔다. 하지만 중국에서 푸 캐릭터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풍자하는 소재로 쓰이는 점을 의식했기 때문이라는 것이 이 매체의 분석이다. 시진핑 주석을 푸에 빗댄 것은 시 주석이 이천십삼 년 미국을 방문해 버락 오바마 당시 미국 대통령을 만났을 때 처음 등장했다. 소셜미디어와 주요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이런 풍자가 인기를 끌자 중국 당국이 검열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다. 중국은 지난 유월 말에도 미국 에이치비오 채널 웹사이트와 이 채널의 코미디쇼 진행자 존 올리버의 이름이 인터넷에서 검색되지 않도록 차단한 바 있다. 당시 올리버가 코미디쇼에서 시 주석을 푸에 빗대는 콘텐츠가 중국 내에서 검열되고 있다고 말하는 등 비판적 내용을 내보냈기 때문이라는 관측이 나왔다. 할리우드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중국에서 상영 허가를 받지 못한 디즈니 영화는 시간의 주름과 크리스토퍼 로빈 등 두 편이다. 디즈니의 앤트맨과 와스프는 오는 이십사 일 개봉 예정이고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과 스카이스크래퍼 등 다른 할리우드 대작들도 극장에 걸려있다. 웨이보에 등장한 풍자 이미지 비에스씨에이치에이알엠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사일 십사 시 이십일 분 송고.